안녕하세요. 화학 강사 양서현입니다. 얘들아, 이제 7월이에요. 7월이라는 건 하반기가 시작이 됐다라는 거고 진짜 이제 하반기이기 때문에 너네가 정말 체계적으로 이 시간을 잘 활용을 해서 공부를 해나가야 되는 거야. 너네가 아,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공부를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이 고민이 될 것 같아서 좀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등급별로 너네가 이제 6평 성적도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너네 등급별로 아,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나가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안내를 해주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커리에 대한 걸 먼저 보여줄게. 쌤 커리큘럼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센스 기초부터 이렇게 스파크 모의고사까지, 기초부터 우리가 모의고사의 커리까지 이렇게 쭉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센스 시리즈는 이미 완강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어떤 시즌이냐면 너네가 심화 전략을 잘 세우고 스킬들을 흡수를 한 다음에 새로운 문제도 만나봐야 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플래시포인트 플러스 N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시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선 지금 센스 시리즈가 완강이 됐고 지금 이런 시즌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에서 너네가 등급별로 아, 어떤 커리들을 내가 지금 해야 되지? 아, 내가 지금 속도에 맞게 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할 수 있게 이야기를 좀 해줄게. 자, 4등급 이하. 여기에는 3등급 후반 친구들도 이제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요 성적대는 이제 6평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을 거야. 쌤이 너네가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써놨는데 아마 이런 친구들은 아, 개념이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다. 즉 개념에 구멍이 있다라는 거거든. 아, 개념이 아직도 조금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 아니면 그냥 문제를 보면 막막한 거야. 아, 뭔가 이 문제도 뭔가 잘 모르겠고 아, 그래서 넘어갔는데 저 문제도 약간 애매해. 약간 요런 식의 친구들일 거거든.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너네가 아직 어떤 유형들의 문항이 나오는지 정리가 덜 됐다는 뜻이에요. 그 얘기는 너네가 개념을 아직 체계적으로 공부가 다 안 되어 있다는 뜻이거든. 그럼 이 친구들은 이제는 그냥 인지를 해야 돼. 아, 내가 지금 좀 많이 부족한 상태구나라는 걸 그냥 인지해. 인지하면 편해져, 얘들아. 인지를 하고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개념에 대한 구멍을 먼저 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럴수록 너네가 성적을 상승하기가 오히려 쉽다라고 생각하면 돼. 왜? 메꾸기만 잘하면 되거든. 그치? 그러니까 너네가 기초를 좀 탄탄하게 다시 만들어야겠다. 베이스 구멍난 거를 기반을 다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개념과 기출의 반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우리가 개념형 기본 자료 해석형에서도 지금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거든. 개념형 문제에서 내가 오답이 생겨요라는 건 그 부분에 구멍이 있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이제 오해를 많이 하는 친구들이 뭐냐면 아, 나 이거 실수인 것 같아. 아, 나 이거 그냥 읽어보니까 다시 알겠어. 요렇게. 근데 그게 이제 내가 진짜 구멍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료 해석도 고난이도 심화 자료 해석 말고 기본적인 자료 해석에서도 틀리는 부분들이 있을 거야. 그거는 아, 내가 아직 이 부분에 대한 자료 해석 유형이 지금 잘 안 되고 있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개념과 기출을 반복해서 그거를 구멍을 메꾸면 돼. 그럼 너네가 진짜 성적이 많이 오를 거예요. 그걸 믿고 너네 뭘 해야 되냐면 개념과 기출의 반복을 우선적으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그래야 너네가 아, 베이스를 잘 잡게 되면서 개념 구멍 메꾸고 기출로서 문제에 대한 그런 연습을 하면서 아, 어떤 유형들의 문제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이제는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너네한테 추천하는 커리는 sense of 개념과 sense of 기출에 대한 커리이고요. 개념과 기출에 대한 베이스를 탄탄히 잡자라는 게 목표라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너네가 개념 구멍 없애고 기출 유형 파악을 확실하게 하고 나면 아, 내가 어느 어느 문제들이 나오고 어떤 유형들에서 이렇게 풀어야 되는구나 라는 틀이 잡히게 됩니다. 그럼 너네가 등급이 올라가겠죠. 그치? 자, 그리고 2등급 후반에서 3등급 이 친구들. 이 친구들은 아마 너네가 아, 나 1등급 받고 싶어 이렇게 목표를 하고 있을 거야. 근데 이런 친구들은 어떤 생각들을 하게 될 거냐면 일단 아, 저 문풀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이 등급대 친구들이. 아마 막 잘 풀고 있는 것 같았는데 4페이지로 딱 갔더니 시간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너네가 그래서 아쉬움이 많이 남을 거야. 집에 가서 푸니까 아, 시간이 오래 걸리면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문풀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왜 저 다 못 풀고 있죠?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꽤 많거든요. 아니면 특정 단원을 계속 틀려요 라고 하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도 많아. 요 등급대 친구들이 얘들아 너네 잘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너네가 특정 단원을 계속 틀린다라는 건 거기에 구멍이 있다는 뜻이야. 그럼 그 부분들은 어떤 특정 단원일 거냐면 대부분의 요 등급대 친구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넘어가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주로 이 부분들이에요. 물론 여기가 아니라면 너네가 그거에 대한 걸 채워야 되는데 대부분 요런 단원들에서 너네가 하나 이상은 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야. 화학식량과 몰, 산화환원, pH, pOH 이런 부분들에서 너네가 놓치고 있다면 아, 내가 이 부분이 아직 조금 부족하구나. 내가 여기서 기출로 좀 다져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내가 기출 공부가 더 필요하다라고 한 거야. 왜? 특정 단어에 대한 걸 확실하게 잡아야 그 부분은 안 틀리게 될 거니까. 아직 이 부분들에 대해서 문풀 스킬이 아직 체화가 덜 됐다는 뜻이거든요. 기계적으로 문풀이 지금 안 되고 있다는 뜻이야. 그럼 그거는 잡으면 되겠지. 습관을 잡으면 문제는 풀리게 될 거니까. 자, 그리고 문풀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이유는 너네가 어느 정도의 스킬과 그리고 너네 기출을 봤기 때문에 아, 어떤 유형들이 있구나라는 게 사실은 알고 있을 거야. 근데 속도가 느리다는 건 그게 아직 조금 습관화가 덜 된 거예요. 진짜 보고 기계적으로 손이 아직 못 나가고 있다는 뜻이거든. 회로가 어쨌든 한 번 더 돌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럼 그 시간을 더 줄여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더욱 더 스킬에 대한 연습을 많이 하고 스킬을 흡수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거 암기할 것들을 확실히 암기하셔야 돼요. 내가 그냥 내용들만 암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개념만 암기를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심화로 우리가 어떤 선지들이 나오는지, 선지가 이런 선지들이 나왔을 땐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런 자료들은 외울 자료들은 그냥 외워서 바로 맞추고 가자라고 했던 것들을 아직 조금 덜 외운 것들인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유형은 알지만 그거에서 우리가 외워서 빨리빨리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빨리 잡아야 시간이 단축되는 거거든. 그 부분들에 대한 연습을 확실히 하시면 너네가 시간에 대한 것도 해결이 될 거고요. 아직 계속 틀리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것도 해결이 될 겁니다. 그럼 어떤 커리를 지금 해결을 하면 되냐면 일단 sense of 기출을 통해서 특정 단어를 확실한 습관을 만드셔야 되는 거고요. 네, 플래시 포인트를 통해서 너네가 스킬을 좀 흡수를 해야 된다. 여기에 나와 있는 내가 스킬들을 다 정리를 해놨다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알고 있는 그런 스킬들과 너네가 외워야 하는 그런 자료들을 싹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요걸로써 너네가 기계적인 풀이를 더욱더 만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1등급 후반에서 2등급인 친구들. 이 친구들은 목표가 아, 나 완전 안정 1등급 그리고 만점이 목표야 라고 하는 친구들일 거야. 근데 너네가 그럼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냐면 아, 저 진짜 다 아는 것 같은데 공부 진짜 많이 한 것 같은데 1등급이 안 나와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거나 어려운 문항을 잘 풀어내고 싶어요. 뭔가 이렇게 어려운 문항을 딱 만났을 때 순간적인 막힘이나 아니면 너네가 이게 왜 어려운데 약간 안 풀리는 것 같지? 라고 해서 문제가 안 풀리는 경우, 이런 경우들을 맛봤다거나 아니면 은근히 이런 경우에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은근히 실수가 있어요. 내가 어려운 거 맞고 쉬운 거에서 자꾸 틀리는 거야. 얘들아, 그런 것들은 너네가 아, 내가 실수를 많이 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계속적으로 너네가 좀 안정되게 문제를 푸는 것에 대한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새로운 문제, 고난도 문제에 대한 경험을 자꾸 익혀야 돼. 그러면서 내가 아, 혹시 중간에 어려운 문제를 풀 때 중간에 계산 실수는 없는지, 아니면 내가 새로운 자료들을 만났을 때도 내가 손이 나가고 있는지, 정확하게 그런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을 계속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친구들은 아마 기출에 대한 공부는 어느 정도 잘 되어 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내 그런 태도를 봐야 돼요. 자, 그리고 효율적이고 기계적인 풀이라고 써 있는 건 기계적인 풀이는 당연하고 이제는 너네가 아, 어떻게 하면 더욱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풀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해서 하셔야 돼요. 한 기출을 똑같은 걸 보더라도 아, 이것보다 더 조금 좋은 풀이는 없을까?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해보면 좋다라는 이야기야. 자, 그리고 양적 중화 확실히 잡기는 뭐냐면 이 친구들이 이제 잘 풀어내다가 아, 4페이지에 있는 어려운 문항을 갔을 때 거기에 속도를 줄이는 거, 그리고 앞에 있는 속도들을 조금 더 줄여보는 거에 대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양적 중화도 우리가 기계적으로 가셔야 돼. 너네가 이제는 놓치는 부분이 없어야 돼. 만점의 목표라면. 그렇기 때문에 양적 중화도 내가 기계적으로 될 수 있도록 확실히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어떤 커리들을 너네한테 추천하냐면 플래시포인트, 여기에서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너네가 스킬을 흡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 스킬에 대한 것들을 흡수하고 지속적으로 보면서 아, 이런 스킬들이 있구나, 양적 중화도 딥하게 이렇게까지 우리가 배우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좀 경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새로운 문제를 경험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모의고사 형태의 기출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너네가 기출 공부가 어느 정도 되어 있을 거라는 거 알아. 근데 너네가 아, 나 기출 이제 아는 거 같은데 아, 이 문제는 보면 딱 알지 요렇게 알고 있을 거야. 근데 이거를 모의고사 형태로 딱 출력을 해서 보면 너네가 아, 내가 이거는 또 봐도 아, 내가 또 봤더니 조금 헷갈리네 라고 하는 부분을 확실하게 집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시간 관리에 대한 연습도 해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모의고사 형태로 너네가 기출에 대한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EBS 우리 수특, 수완 이렇게 연계교재 있죠. 그거에 대한 것도 꼭 놓치지 말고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그걸로서 우리가 새로운 문제를 만나는 연습도 하시고, 그럼 너네가 그 자료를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손이 나가는지, 효율적인 풀이는 어떤 것일지 이런 자료에 대한 아이디어들을 너네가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잊지 말고 하셔라 라는 거. 새로운 문제에 대한 경험과 시간 단축, 양적 중화 기계적으로 잡는 거, 이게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쌤이 이제 등급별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는데 너네 각각 지금 상황에 맞게 자기에 맞는 공부를 하셔야 너네 성적이 확실하게 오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고 아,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돼. 그리고 그거에 맞게 공부를 해서 성적을 이끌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9월 이후에는 너네가 어떤 커리들을 만나게 될 거냐면 퓨즈 파이널과 스파크 모의고사라는 커리를 만나게 될 텐데 요 커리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짧고 이제 짧게 이야기를 좀 해주자면 퓨즈 파이널은 확실한 마무리를 위한 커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가 계속해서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게 6평과 9평은 얘들아 수능 때까지 그냥 외울 때까지 봐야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 왜냐? 거기에서 연계돼서 문제가 출제되기도 하고 아이디어들, 자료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너네가 이거에 대한 건 정말 파헤칠 정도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그걸 너네 대신해서 해주겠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선지들 그리고 어떤 자료들이 중요한지 그거에 대한 걸 내가 싹 다 분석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우리가 연계교재도 중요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분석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선지들과 아이디어들을 이용을 해서 너네한테 선지 형태로 제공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가 놓치고 갈 수 있는 그런 심화 선지들을 너네가 쫙 보고 아, 내가 이런 것들은 안 봤으면 놓칠 뻔했겠구나. 아니면 이런 선지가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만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스파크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우리가 실전 감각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의고사예요. 연계교재, 6, 9평 모두 반영을 해서 쌤이 여기에서 너네가 트렌드에 맞게 진짜 실전 연습을 해볼 수 있도록 실전과 가장 비슷하게 만들어서 올 거니까요. 스파크 모의고사로 너네가 실전 연습까지 딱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럼 요렇게까지 하면 하반기 커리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얘들아, 여태까지 우리가 달려온 거 아쉽지 않게 후회 남지 않게 남은 기간을 열심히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 보이지? 중요한 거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거 너네 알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지치는 거 알거든? 요 시기 많이 지치는데요. 지치지 말고 힘을 내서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우리 함께 끝까지 달려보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는 그럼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얘들아, 안녕!